벡스컴.
And I don't really know what comes next. I'm just doing my best, even though I'm so stressed out. Everything just feels like a test that I fail, so depressed when I can't seem to get out. But something deep inside won't let me quit. I swear that I'm inspired by all this shit. Tell me that I can and I won't. That's what guides me the most. Your lies, I'll do what I want.
수컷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시장입니다. 얼마 전에 디케이 천 케이스를 사용을 해서 LED 없는 블랙 감성 피씨를 만들었었는데요. LED 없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확실히 많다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판매도 잘 됐었고요. 이번엔 화이트 버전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거든요. 사용된 에이케이 육이공 쿨러가 블랙 색상만 있었는데 어느 날 다나와를 이렇게 무슨 부품이나 보고 있는데 화이트가 등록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출시 연월을 봤더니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신상이었습니다. 바로 만들어 봤고요. 블랙과 비슷한 느낌으로 화이트 톤으로 제작을 해봤는데 엘이디는 최소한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블랙하고 거의 똑같은 구성인데 느낌이 확 다르죠? 블랙의 경우 이 sleeving 케이블이 필요가 없었는데 화이트에서는 여기만 까만색이 들어가면 거슬리니까 sleeving 케이블 추가를 해줬고요. 그리고 완성을 해보니까 블랙 때는 아무것도 없어도 내부가 좀 꽉 들어찬 느낌을 줬었는데 화이트는 뭔가 이 퍼센트 아쉬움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상단과 하단에 오 볼트 엘이디 바를 추가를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원했던 감성이 나오네요. 지금은 좀 밝은 상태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서 엘이디 바 효과가 그리 크진 않지만 저녁이나 밤늦게 좀 어두운 상태에서 보시면 은은하니 아주 예쁩니다. 은은하면서 화이트의 고급진 감성이 잘 나오는 구성인 것 같고요. 케이스랑 쿨러, 그래픽카드 모두 각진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 디자인도 통일감 있고 좋네요. 백만 원대이긴 한데 거의 이백에 가까운 사양이고요. 구매 문의는 상단에 떠있는 카톡이나 영상 고정 댓글란 참고하시면 됩니다. 사양 소개하고 게임 테스트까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씨피유는 INTEL 아이 파이브 만 이천육백 케이에프가 장착이 됐습니다. 요즘 아이 파이브 만 이천 에프만큼 인기가 좋은 프로세서인 것 같아요. 십 코어 십육 스레드 모델이고요. K가 들어간 제품이니 쿨러가 동봉이 안 되어 있으니까 K나 케이에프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쿨러를 반드시 추가해 주셔야 되고요. 메인보드는 MSI 비 육육공 엠 박격포 와이파이 디디알포 모델입니다. 화이트 감성을 쓸 때 단골 보드죠. 마이크로 에이티엑스라서 하단부가 약간 비어 보이는 느낌을 주기는 하는데 에이티엑스 보드를 사용을 하려면 에이수스 로그 스트릭스 같은 제품을 사용해야 돼서 메인보드 가격이 거의 삼십만 원 정도 올라가거든요. 예산을 아주 빵빵하게 준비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삼십만 원이란 금액은 상당히 큰 차이라서 박격포가 많이 사용이 되고 있네요.
전원부도 튼튼하고 블루투스랑 와이파이 기본 내장입니다. 메모리는 OLOY Blade 사용을 했고요. 십육 기가에 삼천육백 clock CL 십팔 값을 갖고 있는 엑스엠피 램이고 엘이디가 좀 약간 가려져 있는데 은은하게 보이는 상태고 엑스엠피 설정은 저희가 모두 해서 보내드립니다. 에스에스디는 삼성 피엠 구 에이 원 오백십이 기가 모델로 NVMe 방식을 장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GIGABYTE 알티엑스 삼공육공 Ti 비전이네요. 육십 Ti 비전하고 칠십 Ti 비전하고 가격차가 이십오만 원 이상 벌어져 있는 상태라서 지금은 육십 티아이를 장착을 해줬는데 예산이 되는 분들이라면 칠십 Ti 비전을 장착해주셔도 되고요. 육십 티아이만 하셔도 충분히 게임을 즐기시는 데는 부족함 없이 사용이 가능할 거예요. 비전의 이 측면 디자인이 화려함보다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제품이라서 지금 시스템 구성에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갤럭시 화이트를 장착해볼까 고민을 했었는데 비전을 선택한 게 맞는 선택인 것 같습니다. 로그 화이트도 써보고 싶긴 한데 이건 유니콘인지 물건 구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케이스는 다크플래시에서 출시한 디케이 천으로 화이트 색상입니다. 전면에 세 개, 후면에 하나, 총 네 개의 백사십 밀리미터 팬이 들어있고 모두 엘이디가 없는 제품이라서 더 마음에 드네요. 다크플래시가 국내 시장에 들어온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거든요. 근데 시장에 확고한 자리를 잡게 된 거는 출시하는 케이스들의 완성도가 꽤 좋은 편이에요. 예전에는 팬 물량도 좀 많아서 저희도 약간 기피했던 시기도 있었지만 최근에는 그런 분량도 많이 사라졌고요. 이렇게 출시되는 제품들을 보면 확실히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조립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편하고요. 인기가 있는 건 이유가 있다고 보고요. 파워 서플라이는 MICRONICS 클래식 투 풀체인지 칠백 와트를 장착을 해줬네요. 쿨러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DEEPCOOL에서 출시한 에이케이 육이공 화이트 모델을 장착을 해줬고요. 높이는 백육십 밀리미터로 대부분의 케이스에 장착이 가능하고 백이십 밀리미터 cooling fan 두 개랑 heat pipe는 총 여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모두 화이트로 도색이 된 씨피유 쿨러입니다. 아주 깔끔한 그 자체예요. 제 취향이라 너무 좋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앞에 있는 팬 하나는 제거하고 팬 하나만 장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추가 장착한 부품은 MAXELITE sleeving 케이블을 장착을 해줬고요. 상단과 하단에 알사이 LED strip bar를 장착을 해줬네요. 이렇게 장착된 부품들 소개는 모두 끝냈고요. 게임 테스트 간단하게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로 세 가지 진행해봤고요. 배틀그라운드 영상부터 보여드릴게요. 보고 계시는 배틀그라운드 영상은 풀옵션으로 테스트한 상황이고요. 평균 프레임은 약 백칠십오에 하위 일 퍼센트는 백이십칠로 풀에이치디로 조금도 부족함 없이 즐길 수 있는 성능을 보여줬고 큐에이치디 모니터 백사십사 헤르츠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씨피유 온도는 오십 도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칠십 도대 초반을 유지하고 있네요. 다음 게임은 몬헌 아이스본입니다. 몬스터헌터 월드는 그래픽카드 로드율이 구십구 퍼센트 상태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네요. 그래픽 온도는 칠십 도 정도고요. 씨피유 온도는 배그 때랑 마찬가지로 오십 도 초반을 유지하고 있네요. 평균 프레임은 백육십삼에 하위 일 퍼센트는 백이십팔로 역시 풀옵을 깔끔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게임은 어크 발할라로 가볼게요. 벤치 영상이고요. 평균 팔십육에 하위 일 일 퍼센트는 육십삼이 나와줬네요. 뭔가 프레임 테스트 할 만한 게임들을 찾고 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하던 것만 떠오르거든요. 혹시 궁금하신 게임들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궁금하신 게임들 영상에 넣어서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시스템 소개랑 게임 테스트까지 모두 마쳐봤고요. 보고 있으면 정말 깔끔하면서 예쁘거든요. 확실히 엘이디가 없는 피씨에 대한 수요를 제가 몸으로 체감을 했으니 앞으로 더욱더 다양하고 깔끔한 디자인의 피씨들 많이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무지하게 좋습니다. 다들 봄을 만끽하시면서 집에서 즐겜 하시길 바랄게요. 이상 구십칠 퍼센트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